테마를 한번 적용해 보겠는데요. 여기 디자인에 가시면은 이렇게 테마 그룹이 있는데 거기서 자세히 버튼을 누르셔서 적절한 가족 앨범이 적절한 테마를 하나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테마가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면 별표를 왼쪽에 별표를 눌러 보시면 슬라이드쇼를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조금 슬라이드쇼가 단순하다 싶으시면 전환으로 가셔서 여기 자세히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벌집형 슬라이드를 선택을 하실 수도 있고 또는 반짝이기 또는 소용돌이 또는 조각 또는 파장 이런 식으로 화면 전환을 독특한 것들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확인은 별표를 눌러보시거나 미리 보기를 클릭해서 보실 수가 있고요. 오른쪽에 타이밍에 보시면 이걸로 시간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간을 내가 한 3초를 바꾸고 싶다. 그러면 3초 하고 엔터 치시고 모두 적용하시면 화면 전환 시간이 3초로 이렇게 걸리겠고요. 이제 슬라이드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슬라이드쇼를 이렇게 바뀌었을 경우 마우스를 클릭을 할 때까지 이게 다음 화면으로 안 넘어갑니다. 그래서 마우스를 클릭을 해주셔서 다음으로 이렇게 넘어가실 수가 있겠고요. 중간에 슬라이드를 멈추시고자 하실 경우 ESC 키를 누르시면 중간에 슬라이드쇼를 멈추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화면 전환에 보시면 마우스 클릭을 안 하고 다음 시간 후 이거를 클릭을 하신 후에 나는 이거를 5초 있다가 넘기고 싶다. 엔터를 하시면은 5초 있다가 다음 화면을 자동으로 넘어갑니다. 마우스를 클릭을 안 해도요. 그러면 이 타임 적용이 된 것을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하단에 보시면 여러 슬라이드가 있습니다. 여러 슬라이드. 이걸 클릭을 하시면 이거는 타임이 없고요. 여긴 타임이 있죠. 여기만 지금 현재 타임이 적용돼 있습니다. 그래서 난 이것도 다 타임을 5초로 적용하고 싶다 하시면은 모두 적용을 눌러 주셔야 돼요. 모두 적용을 눌러 주시면 여기 시간이 4초로 화면 전환 시간은 4초고 이 이미지가 머무는 동안 머무는 시간은 5초로 이렇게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여기 처음부터 시작 요 슬라이드 쇼가 있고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슬라이드쇼 버튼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이 버튼이나 하단에 이 버튼을 누르셔도 되고 또는 단축키 F5번을 누르셔서 슬라이드쇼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화면 전환하는데 1, 2, 3초 정도 걸렸고요. 이미지 그러니까 머무는 시간이 3, 4, 5초 정도 걸렸고 1, 2, 3초 걸렸고 1, 2, 3, 4, 5초 정도. 내가 마우스를 클릭을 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화면 전환이 시간과 이미지가 보여주는 시간이 정해진 대로 이렇게 플레이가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맨 처음에 이미지 음악을 슬라이드 첫 번째로 가셔서 음악을 넣겠는데요. 삽입 탭에 보시면 오른쪽에 오디오 삽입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미디어 그룹에 오디오 삽입 버튼을 클릭하시고 내 PC 오디오를 이렇게 선택을 해주세요. 음악이 유튜브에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MP3 음악을 미리 찾아 놓으셨다가 저는 아침 일상을 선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삽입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요 스피커로 된 걸 이렇게 클릭을 하셔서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이걸 클릭을 해주시고 오디오 도구란에 서식 탭이 있고 재생 탭이 있습니다. 그래서 재생 탭으로 가시면 여기 뭐 재생이나 책갈피, 페이드 인, 페이드 아웃, 볼륨, 뭐 스타일, 오디오 스타일 바꾸는 법이 있는데 저희는 이 음악을 백그라운드로 깔을 거기 때문에 백그라운드 재생을 클릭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처음 슬라이드쇼 할 때 자동으로 음악이 나오고요. 1번부터 내가 30장이든 40장이든 50장이든 모든 슬라이드에서 이 음악이 플레이가 될 거고요. 만약에 슬라이드 많고 음악이 부족했을 경우 반복 재생으로 다시 한번 음악이 계속 끝날 때까지 재생이 되는 옵션이 자동으로 선택이 됩니다. 그리고 요 스피커를 숨기겠다, 쇼 동안 숨기기가 자동으로 체크가 됩니다. 예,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한번 슬라이드쇼를 해보겠습니다.
이 음악이 갑자기 팍 꺼지면은 이제 좀 어색하죠. 그래서 페이드 인은 천천히 시작을 하고 페이드 아웃은 천천히 음악 소리가 줄어들어라, 이렇게까지 하시면은 세부적인 부분이 좀 더 자연스럽게 종료가 되겠죠. 예, 여기까지 사운드 입력하는 것까지 해서 가족 앨범에 대해서 만들어 보았습니다.